애들러, 벨리코프가 모스크바에 도착했습니다.
계획대로 한다. 벨은 나랑 가고 라자르는 철수 준비해둬.
애들러, 지금 KGB에 벨이랑 간다고? 미쳤어? 메이슨이나 우즈를 기다리라고.
메이슨이나 우즈 필요 없어. 벨이 필요해. 실력이 있으니까.
지금 장난하나? 쓸데없이 전부 위험에 몰아넣고 있잖아.
쓸데없지 않아. 다 계산된 거다.
실패하면 이름을 절대 못 구하니까 명심해둬. 다 끝이라고.
넌 할 수 있어. 허드슨은 자신이 통제할 수 있는 사람만 믿는다.
내가 좀 알아볼게. 확대기가 새로 왔어. 암실에 설치해두지.
루비안카 건물, 모스크바에 있는 KGB 본부다. 잠복 요원들의 명단이 보관되어 있는 곳은 지하 30m 아래 위치한 핵 방어 벙커 내부다.
유일한 출입구는 보안 엘리베이터뿐이야.
제대로 된 출입 자격이 필요할 거다. 그건 벨리코프가 도와줄 거야. 벨리코프는 우리 편으로 KGB에서 거의 10년이나 일했어. 야만타워에서도 도와줬고 이번에도 우리가 내미는 손을 잡아줄 거다.
이건 누가 봐도 미친 짓인데 정말 우리를 도와줄까요?
언제 핵이 터질지 모르는 일촉즉발의 상황이니 위험이 있더라도 감수해야지. 벨리코프도 동의할 거야. 심즈, 벨리코프 연결해.
네, 벨리코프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싱가포르 대사관이 아니군요. 터널에 거의 도착했다. 벙커 출입 권한은?
문제가 생겼어. 놈들이 뭔가 눈치챘는지 보안이 강화됐다.
문제는 항상 있지. 해결해.
벙커키라. 그건 좀 구하기 힘들어. 내 입장이 곤란해질 수 있고.
벙커 안에 파일이 필요하다. 모든 수단을 동원해. 지하실 입구에서 만나지. 벙커키 확보해둬.
벨리코프 동지, 위층 회의실로 가셔야겠습니다. 고르바초프 서기장 동지께서 중앙위원회 일로 찾으십니다.
내일 다시 오시.
장군 이미 왔어?
벨리코프 동지, 어서 앉게. 브레즈네프 총서기가 그러는데 새롭게 드러난 보안 상황에 아주 많은 관심을 보이더라. KGB 내부에 쥐새끼가 있어. 위원회 국장들 중 한 명을 파견해 크라브첸코 대령의 조사를 감독하려고 하네. 초면이면 인사하게. 이무란 자카예프야.
감사합니다, 서기장 동지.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도요. 우린 항상 내부의 적을 경계해야 합니다. 조국에 대한 신뢰와 충성은 무엇보다 신성합니다.
근데 그 아름다운 견해에 모두가 동의하진 않는 것 같군.
벨리코프 동지, 보안 책임자로서 자네가 이 쥐새끼를 잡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궁금하군. 어찌 돼가고 있나?
크라브체코가 침몰한 뒤 용의자가 다 죽었어.
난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 아니야, 벨리코프. 동정심도 별로 없고.
배신자를 찾아낼 때까지는 벙커의 보안을 더욱 강화하도록 하게. 자카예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겠나?
벙커 접근을 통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더 자세히 알고 싶군요. 여러분의 희망과 두려움, 야망까지도요.
좋아, 철저히 시행하되 너무 괴롭히진 말도록. 그럼 벨리코프, 조사가 시행되는 동안 누가 벙커 접근 권한을 가져야 할까?
이제 진행해도 좋아.
3번 벙커키는 장사급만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은 그렇지만 지금 같은 시국에는 장성들도 벙커 접근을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르바초프 동지, 일단 차르코프 장군만 벙커키를 가지는 게 좋겠습니다.
좋아, 그리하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벙커키를 모두 회수하라고 이미 지시해두었습니다.
벨리코프 동지, 자본주의자들이 우리를 크게 위협하고 있네. 우리 조국과 우리의 삶이 위기에 처했어.
배신자를 꼭 찾아 배신의 대가를 확실히 치르게 할 겁니다.
가도 좋네, 벨리코프.
감시받고 있어. 벙커 키를 구하기 전에 카메라부터 처리해야 돼.
예?
제한구역이다. 여기서 들키면 전체가 탄로날 거야.
뭘 도와드릴까요?
이제 시체를 숨겨야 돼. 애들러에게 벙커 키를 구해줘야 돼. 그게 있어야 자료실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지금은 차르코프가 키를 가지고 있어.
안에서 보니까 더 감동적이야. 안 그래?
나한텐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할 거다.
어차피 여기서 죽을 목숨, 복수라도 먼저 이룰 기회다.
너희한텐 안 놀아나. 어디 하려면 해보라고.
이바노프가 협조 안 할 거야. 도움될 만한 걸 기록실에서 찾아야겠어.
KGB가 이바노프의 아내와 딸을 납치하려 했군. 좋아, 이 정보는 이용할 수 있겠어.
파일을 봤다. KGB에서 내 가족을 건드릴 속셈이더군.
뭐? 내 가족이랑 이게 무슨 상관이야?
날 도와주면 가족의 안전은 보장하지.
그래, 뭐든지 다 할게. 말만 하라고.
차르코프 장군을 죽여 수갑은 풀어주지. 질문을 받지 않겠다.
죽이라고? 아, 해볼게. 하지만 약속해. 내 가족은 봐준다고.
벨리코프, 방금 아주 흥미로운 걸 들었는데 끝나고 얘기하지. 동지, 우리 친구는 어떤가?
글쎄요, 좀처럼 입을 열지 않습니다.
어디 두고 보지. 이바노프, 좋은 시간 보내고 있는 건가? 지옥이라, 지옥이라, 난 안 갈 것 같은데. 자네.
알린다. 구금실에서 상황이 발생했다.
큰일 났군. 출입을 통제.
예.
좋아, 이제 지하로 가서 애들로와 접선한다.
뭐 말하려면 그냥 빨리 해. 뭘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하, 보안 검색을 통과하려면 제복이 필요해. 둘을 터널로 유인해야겠군. 벨리코프다. 보일러실로 경비를 보내. 지금 당장!
진짜 올지 걱정했어.
나한테 뭐 선택권이 있나? 이 keycard로 벙커 엘리베이터에 탈 수 있어.
제복은 어떻게 됐어?
쉿, 지금 오는 것 같아. 좋아, 내가 먼저 가서 주의를 끌지. 나머지는 알아서 해.
벨, 빨리 숨어. 깔끔하게 처리. 제복에 피 묻으면 다 허사니까.
어이, 어이, 이쪽에 왜 안전문이 열려있지? 이따위 정신 상태로 지금 대체 뭘 하자는 거야? 지금 보안이 강화돼서 다들 난리인데 똑바로 안 해? 자, 이제 가볼게. 필요한 건 다 구해줬어. 혹시 누가 막으면 소벌대장한테 가는 중이라고 말하면 돼.
갈아입어. 여기 가방에 무기랑.
Keycard가 있어. 서둘러, 이쪽에. 벙커에 들어가면 우리끼리 해결해야 돼.
Ты слышал о генеральном секретаре Брежневе? Нет. Что? Ему сделали операцию. Сердце? Печень? А то некуда повесить еще одну золотую звезду.
동지, 좀 지나가도 될까?
알겠습니다.
금속 탐지기는 안 돼. 돌아서 간다.
당신들 지금 거기서 뭐 하는 거지? 지나가려면 검문소를 통과하시오. 검문에 예외는 있을 수 없소.
소볼 대장이 특별 지시하였다.
둘 다 이쪽으로 오시오. 동지, 검문을 위해 가방을 여기에 좀 올려주시겠소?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급하니까 비켜.
너무 섭섭하게 생각할 거 없네, 동지. 들어오는 사람은 모두 수색하라는 명령이니까.
동지, 차카예프가 찾고 있네. 여긴 내가 맡지.
알겠습니다, 동지.
왜 이렇게 늦었나, 벨리코프?
왔으면 됐지 뭐.
가자. 내려가지.
못 보던 얼굴이군. 둘 다 얼마나 됐나?
1번.
아, 그렇구만. 그러니까 지금 누구한테 보고를 해?
2번.
마침 잘 됐군. 나도 지금 만나기로 했는데 가서 자네 안부라도 전하면서 이야기를 나눠야겠군.
저런 새끼들은 특히 조심해야 돼. 챙겨. 우리를 반겨주진 않을 거다. 내 지시 기다려.
그리고 크라브첸코가 심지어
당장 무기 버려! 출입금지다.
에? 안개구에서 퇴로를 확보해둔다. 환기구에 가스통 설치해. 좋아, 자료실로 이동한다. 이제 거의 다 왔어.
적 확보해. 내가 엄호한다. 놈들이 곧 들어올 거야. 바로 그거야, 벨. 디스크에 복사해. 벨, 이제 시간 없다. 놈들이 들어올 거야. 놈들이 거의 다 뚫었어. 조심해. 놈들이 온다. 절반이다. 거의 끝났어. 디스크 확보. 가자. 이쪽이다.
상황이 안 좋아. 힘들어. 계속해. 출구를 찾아야 돼. 이쪽인 거 아니야.
너희 포위된다. 네 협력자도 잡았지?
벨리코프가 잡혔어. 차선책이다, 벨. 가스통이야.
무기 버리고 항복해. 아님 이제는 죽는다.
시작하면 벨리코프한테 방독면 씌워. 내가 엄호하지. 이동해. 정말 고맙군. 거기 위쪽 상황은 어때? 경계태세야. 건물을 걸어 잠갔어. 그럼 돌파해서 나가야 되군. 더 강력한 무기가 필요해. 어디서 구하는지 알지? 놈들이 날 데려온 엘리베이터에 준비되어 있어. 더 오기 전에 무장을 끝내야 돼. 여기는 이쪽이다.
Смотрю! Пора выдвигаться! Они обходят нас!
저기 있다. 방탄복, 헬멧, LMG, 폭탄까지. 장비 챙겨, 벨. 올라가 볼까? 라자, 남서쪽 안뜰에서 5분 뒤에 만나자. 벨리코프도 우리와 같이 간다.
뒷좌석은 널널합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안뜰을 향해 곧장 직행한다. 폭탄 준비해놔, 네. 가자, 벨. 아, 리스트 가지고 돌아가는 중이다. 이동할 준비.